금요일은 더뉴 그랜저 IG를 가져왔습니다. 등급도 중간에 딱 위치를 하고 있고 편의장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파노라마 선루프, 실내에는 웜 그레이 시트로 화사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포인트는 엔진 주유품에 대한 제조사 품질 보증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전국에 정말 몇 대 없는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요일은 더뉴 그랜저 IG를 가져왔습니다. 르블랑 등급 굉장히 많은 사랑을 가지고 있는 차량 중에 한 차종인데요. 등급도 중간에 딱 위치를 하고 있고 편의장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파노라마 선루프, 실내에는 웜 그레이 시트로 화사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입니다. 더뉴 그랜저 IG 2.5 르블랑 등급이고요. 형식은 2022년, 등록은 2021년 6월 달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현재 주행수는 86,610km 주행이 되어 있고요. 포인트는 엔진 주유품에 대한 제조사 품질 보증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한 분이 운행하시던 차량입니다. 옆쪽에 보험 이력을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옆쪽 사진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환 부위는 본닛 단순 교환 되어 있고요. 조수석 휀다 판금 이력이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도 옆쪽에 나가니까 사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3,720만원, 추가 옵션은 화이트 펄 외장 컬러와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의 교환 부위를 먼저 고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본닛은 단순 교환이 되었고요. 이 옆쪽에 보시면 이 휀다의 모습이 되어 있을 겁니다. 휀다가 판금 이력이 되어 있습니다. 뼈대에는 지장이 없으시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이 마름모꼴로 연출이 되고 있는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방광 크롬 라디에이터 몰딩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반자율주행 모드를 지원하고 있어서 레이더 센서판 적용이 되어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은 너무나 깨끗합니다. Parametric dual 패턴이 굉장히 미래지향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를 보셔도 컨디션 상태 매우 좋습니다. 약간의 돌팀 흔적은 있을 수 있지만 중고차 특성상 조금씩 생길 수는 있습니다. 본닛 위쪽을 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
캐릭터 라인도 위쪽에 두 줄로 연출이 되면서 날렵하고요. 굉장히 우아하게 관리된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옆쪽에 휀다 쪽을 보셔도 흠집 없고요. 이 도장 색상도 흰색으로 되어 있어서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휠 타이어 컨디션 이어가 있습니다. 18인치 투톤 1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50%에서 60% 정도 남아 있으며 휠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휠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지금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도 균열 광고 넣었고요. 돌팀 모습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도어 쪽을 보시고 계시는데요. 도어 쪽에도 너무나 매끈하고요. 문콕 흔적 찾아볼 수 없습니다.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여러 가지의 내장재가 잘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웜 그레이 색상은 이처럼 약간의 이염된 사용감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머지는 깨끗하고요. 시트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찢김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쪽 하단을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이 보이고 있어요. 이염이 조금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시트 요추 받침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버튼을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 각도 조절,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되어 있고요. 은은한 ambient 무드 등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이따가 살펴보겠습니다. 네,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도어를 보셔도 캐릭터 라인이 두 줄로 연출이 되면서 굉장히 날렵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컨디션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한 40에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더 뉴 그랜저 IG는 너무나 잘 만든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뒷모습은 저 또한 이 모습에 반합니다. 또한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고요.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널찍한 수납 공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감도 전혀 없고요. 너무나 깨끗하죠. 이 넓은 공간 덕에 부피가 큰 짐을 싣기에는 제격인 차량입니다. 네, 중간 정도 살펴보고 계시는데 너무나 깨끗하죠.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부분은 먼 지방에 계신 분들과 비대면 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보다 더 꼼꼼하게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좋은 차를 엄선한 만큼 좋은 차량 맞으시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뒤쪽 휀다의 모습이고요. 앞쪽 범퍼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이 뒷시트를 보시면 굉장히 반하실 겁니다. 도어 내장재와 시트 색상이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웜 그레이 색상은 모두 다 좋아하시잖아요. 사용감 없고 거주성도 굉장히 좋고요. 컨디션 상태도 매우 훌륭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열에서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보이고 있어서 개방감을 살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도어 쪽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도어에는 문콕 없고요. 앞쪽 도어를 보셔도 네, 문콕 찾아볼 수 없습니다. 너무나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는 깨끗합니다. 앞쪽에 휀다의 모습을 보시고 계시는데 판금 이력은 되어 있지만 티가 나지는 않습니다. 휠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휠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전반적인 모습은 굉장히 반하실 겁니다. 해당 차량은 실외 모습만 아니라 실내에 가시면 더욱더 반하실 겁니다. 제가 실내로 이동을 해서 더욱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더 뉴 그랜저 IG 2.5 르블랑 차량을 보시고 계시고요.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음 정숙합니다. 2.5 배기량을 가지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처럼 포인트는 블랙과 화이트로 연출이 되고 있고요. 깨끗합니다. 곳곳에는 흰색이다 보니까 약간의 이염된 모습은 살짝살짝씩 보이고 있습니다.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가능하고요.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 지원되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paddle shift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의 모습인데요. 르블랑 등급은 편의장치가 2열처럼 잘 되어 있고요. 또 하나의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빗길, 눈길에도 편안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수 86,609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이 대시보드 위쪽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커버도 되어 놓으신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차짐이 관리는 잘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여러 가지의 내장재가 잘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ambient 무드 등까지 이처럼 연출이 돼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지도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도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영상입니다. 360도 sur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주차하시기에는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메뉴를 잠시 살펴보실 건데요. 이 설정으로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차량으로 진입을 하시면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빼곡하죠. 이 후측방 안전에 대한 사항도 되어 있습니다. 주차하실 때 자동으로 멈춰주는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처럼 충돌 방지 보조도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은 한번 읽어보시고 설정하시면 굉장히 편하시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안전과 차로안전은 최대 보험료 7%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ambient 무드 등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무드 조명으로 들어가시고요. 색상으로 들어가시면 지금 보라색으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색상을 전환해 볼 건데 빨간색, 노란색, 연두색, 그린색, 블루색 내 기분 전환에 따라서 유아처럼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에는요, 이처럼 단축키 버튼이 큼지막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지금 핸들 열선 위쪽에 터치식으로 되어 있고요. 공조기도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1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환키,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view 버튼 자리 잡고 있습니다. 더 아래쪽은 전자식 버튼 변속기의 모습이고요. 이처럼 무선 충전 패드 단자 구비가 되어 있으며 옆쪽에는 USB 단자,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총 이와처럼 두 벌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동승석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동승석 시트 상태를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은 조금 묻어나는 것 같아요. 이쪽에 약간의 흠집 보이고 있고요. 미세합니다. 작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은 walk-in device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처럼 운전석에서 편안하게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네, 위쪽에는 ECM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 삽입은 이쪽에다 삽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블루링크와 SOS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는데요. 작동 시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처럼 원터치로 잡소음 없이 작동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여행 가실 때 한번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와 함께 전반적인 컨디션을 살펴보셨습니다. 너무나 잘 관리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편의장치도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나가서 빠르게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 하셨을 겁니다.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3,720만원, 쭉 감가된 2,670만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2,670만원입니다. 위에도 장점이 많지만 간략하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실내에는 화사한 웜 그레이 색상이 가지고 있는 차량은 전국에 정말 몇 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단순 교환으로 인해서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가져온 차량이니까요. 해당 차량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할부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금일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